이것도 안 되잖아. 이것 봐, 안 되잖아. 아이씨.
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돈가스 만들어 봤어요. 돈가스 요것은 레드 샤인 머스켓이라고 하는 또 무슨 접을 붙였는지 또 새로 나온 거 그래요. 그래서 샀고요. 이것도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. 또 이것은 달걀말이 고추장 김밥. 엄청 커요. 일단은 그 쿠팡에서 습식 빵가루를 살라고 했는데 습식 빵, 빵가루는 대량 판매를 해가지고 조금 너무 많더라고요. 제가 쓰기에는 제가 얼마나 먹는다고. 그래서 식빵을 사서 직접 찢었어요. 직접 찢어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빨리 타네요. <laughs> 음, 근데 맛있다. 음, 맛있는데? 소스 찍고 와사비. 음, 내가 했는데 참 맛있다. 키위 소스. 달걀말이 고추장 김밥 먹어볼까요? 음, 음. <laughs> 이거는 건식 빵가루로 한 거거든요. 음, 음, 또 와사비. 딱.
어, 냉장고 정리하다 보니까 대선이 하나 찡 박혀있지 뭐예요. 아, 너무 맛있는 거야, 이거. 엄마야. 음, 이래 맛있을 수가. 앞으로 식빵 찢어가지고 그냥 돈가스에 빵가루, 아이고, 아야, 빵가루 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거 진짜 맛있는데, 식빵 찢은 거? 이거 굽어 놓으니까 진짜 맛있어요. 음. 아, 아, 맛있다. 와. 식당에 습식 빵가루 쓰는 이유가 있겠죠, 아무래도. 아! 아침엔 소주 한 잔, 아침엔 쏘맥 한 잔.
아, 이거 고추장 밥 있잖아요. 옛날에 고등학교 다닐 때 돈이 없어가지고, 남들은 다 대학교 다닐 때 돈이 없었다던데 <laughs> 저는 고등학교 때 다닐 때 돈이 없어가지고 정말 지, 지금은 참기름을 제가 볶았지만 밥을 그때는 참기름도 없었고요. 그냥 식용유에다가 고추장에다가 밥에다가 그냥 볶아서 이렇게 먹었어요. 먹을 게 없으니까. 그리고 그 식용유에 고추장에 밥을 볶아가지고 먹었고요. 그 친구들, 자취하는 친구들끼리 모여가지고 밥을 먹으면 밥이 모자라잖아요. 그때는 어떻게 먹었냐면 그 스프 있잖아요. 양송이 스프, 쇠고기 스프, 야채 스프 이런 거 한 봉지 이렇게 사가 오면 그걸 멀겋게 끓여요. 그냥 걸쭉하게 끓이는 게 아니라 많이 먹어야 되니까 걸쭉하게 멀겋게 끓여가지고 고추장을 넣고 또 끓여가지고 밥을 다시 <laughs> 볶아서 이렇게 여럿이 나눠 먹었던 그런, 이, 그런 슬픈 추억이 있어요. 진짜 그때는 생각해보면 나름대로 재미도 있었고, 그때 너무 슬펐, 그때는 너무 슬펐고, 지금은, 지금도 좀 슬픈, 아픈 그런 기-, 추억이기도 하고 기억이기도 하고. 아, 아.
원래 저는 술 취하면 자는 습관이 있어가지고, 습관 버릇? 뭐 이렇게 얘기해야 되나? 하여튼 술 취하면 자요. 밖에 혼술하고 술 취하면 진짜 정신 엄청나게 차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죠. 그리고 집에 오죠. 근데 이제 여럿이서 먹으면, 언니들 동생들하고 먹으면 그냥 정신 놓고 자고. <laughs> 진짜 돈가스는 습식 빵가루를 쓰세요. 그리고 그게 없으면 식빵을 사서 찢어가지고 저처럼 이렇게 붙여보세요. 붙여서 구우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이거는, 이거는 그냥 일반 빵가루인데, 건식 빵가루인데 너무 퍽퍽해요. 늘 건식 빵가루만 먹었는데 맛있었거든요. 근데 이걸 먹고 나서는 이게 맛이 없어졌어. <laughs> 아, 진짜 내가 했지만 습식 빵가루가 한, 한, 한 건 했네. 근데 아까 말했나? 우리 강아지 산책 가야 된다고? 산책 갔다 와서 목욕시켜야 되는데. 그리고 오늘 또 우리 아들 오는 날이거든요. 아, 그래서 모든 게 완벽하게 돼 있어야 돼. <laughs> 이게 뭐지? 벌써?
아, 음악잔하고. 음, 뭐야? 남았네? 아, 아. 지금 뭔가 조금 치워놓고 정말 정말 조금만 자고 조금만 자고 강아지 산책시키고 목욕시키고 오늘 일과를 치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구독이랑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감사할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